3강 영화 오디션과 드라마 오디션. 오디션에는 여러 형식이 존재합니다. 배우 됩시다 오디션 편에서 이야기했었는데요. 오늘은 영화 오디션과 드라마 오디션을 나눠서 두 오디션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또 사실주의만의 꿀팁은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연기적인 부분까지 설명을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 가정하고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영화 오디션과 드라마 오디션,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이렇게 질문하면 조금 난해하죠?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영화에서는 되고 드라마에서는 안 되는 것, 또는 드라마에서는 되고 영화에서는 안 되는 것은 뭘까요? 이러면 각각 오디션에서 해도 되는 것과 하면 안 되는 것이 조금 선명해질 수 있어요. 우선 욕설. 영화에서는 욕설이 난무해도 위화감이 없지만 드라마에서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고서야 욕설이 자연스러운 부분은 아니죠. 물론 두 가지의 오디션 다 욕설이 난무해서 좋을 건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영화에서는 필요에 의한다면 해도 어느 정도는 허용이 되는 반면에 드라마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드라마는 시청 연령대가 열려있고 영화는 제한을 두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배우를 캐스팅할 때도 영화는 좀 더 캐릭터가 강한 배우들도 수용이 가능하지만 드라마는 캐릭터라고 해도 이미지적인 부분을 아주 버리고 가지는 않습니다. 그니까 뭐랄까, 드라마상에서 못생긴 캐릭터여도 어느 정도는 예쁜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두 오디션은 임하는 태도부터가 달라야 합니다. 영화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하고 드라마는 정돈된 느낌을 추구합니다. 헤어 메이크업이나 의상도 마찬가지예요. 영화는 거의 민낯 느낌의 자연스러움을 좋아합니다. 심지어 오디션 안내할 때 민낯으로 와달라고 적혀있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조금이라도 더 이뻐 보이거나 잘생겨 보이고 싶어서 풀메하고 오는 배우들도 있는데 여러분 절대 삐빅! 그에 반해 드라마 오디션은 맞선 나가는 느낌으로다가 딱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으로 가는 게 좋아요. 샵에서 헤매도 받고 카메라 테스트에 잘 받는 느낌으로 준비를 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 두 장르는 원하는 느낌 자체가 조금 달라요. 오디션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쁘고 잘생기게 하고 간다고 해서 다 좋아하지는 않는다는 거. 차이를 이해하고 그거에 맞게 준비할수록 캐스팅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게 되는 거겠죠? 다음은 두 번째 차이점. 지정대사에 대한 틀. 위의 이야기랑 조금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인데요. 보통 대부분 오디션이 잡히고 지정대사를 받게 되면 영화든 드라마든 배우들은 아주 열심히 그 대사를 달달달 외우고 정확히 치기 위해서 연습합니다. 토시 하나 빼먹지 않고 문맥의 순서도 정확하게. 이걸 싫어하는 오디션 관계자는 없어요. 우리가 준 대본이고 그걸 열심히 외워왔으니까. 그런데 영화 오디션은요. 싫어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그걸 좋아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 왜냐? 작가의 의도와 캐릭터를 파악하는지를 보는 거지 암기력을 테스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 말의 어미나 단어를 조금 바꾸더라도 내가 보여주고 싶은 캐릭터와 의도를 더 보여주는 것이 오디션의 핵심에 더 가까워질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예 대사와 다른 소리를 해버리는 건 당연히 X고요. 그 선상에 있되 조금의 변형은 아주 좋은 시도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영화와 다르게 드라마는 작가 파워가 있어서 이런 부분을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부분이 있기도 해요. 자, 이렇게 장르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다 보니 오디션마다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똑같아요. 바로 배우로서의 프로마인드. 어떤 역할이든 해내야 하는 게 배우의 몫이고 시켜주신다면 뭐든 어떻게든 해내겠다는 그 마인드만큼은 어느 오디션도 가리지 않는 꿀팁이죠. 그리고 그 마인드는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아주 확연히 티가 나요. 결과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힘이 다르거든요. 여러분도 기회가 온다면 어떤 기회든 배우로서 그 기회를 잡기 위해 더 절실하게 달려드세요. 그 방법이 잘못됐다면 수정하고 다시 달려들고, 틀리면 고쳐서 다시 달려들고, 그렇게 하다 보면 100번 만에 오디션에 붙었다는 여느 배우들처럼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디션 봅시다.